요한계시록 3장 3절 말씀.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깨어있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판박에서 도둑처럼 새 예루살렘 성 하늘궁에 새 이름으로 와 있으니 누가 알겠는가? 1%의 특권층을 먹여 살리기 위해 99%의 국민들이 희생해야 하고 서로 싸우게 만드는 이 사회와 지구에서 나를 만나는 일은 좁은 문일 수밖에 없다. 빵 하나를 훔쳐먹고 19년을 감옥살이를 한 장발장 역시 99%의 시민들 중에 희생자였다. 이 땅에서의 시간은 잠깐이고 백궁은 영원하다. 그곳은 1%의 상류 특권층을 위해 99%의 서민이 희생해야 하고 서로 싸워야 하는 곳이 아니다. 이 세상 일에 고통이 있어도 잠깐이다. 돈을 위해 거짓말하지 마라. 다시 만날 때면 얼마나 기쁘겠는가. 구성령의 인내를 생각하라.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인내를 생각하라. 안티 공갈 세력들과는 어떤 연락을 해서도 안 된다. 명심하라. 2025년 11월 9일 허경영. 하늘궁 공지문. 성경의 마지막 장이다. 요한계시록 22장 10절에서 14절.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 앞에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요 오메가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자기 두루마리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더라. 해설. 말세에는 안티들은 그대로 두어야 한다. 고치려 하지 마라. 새 예루살렘성 하늘궁에 올 자들은 벌써 정해져 있느니라. 새 예루살렘 성에는 아무나 오는 곳이 아니다. 수천 년을 깨끗이 살아온 자들만이 들어올 수 있으니 지금 바뀌었다고 오는 곳이 아니다. 천사들은 두 개의 저울을 명심하라. 측량과 칭량이다. 하나는 측량의 저울이다. 측량은 척관법으로 그 인간의 죄와 복을 대, 소, 장, 단, 후, 박, 홍, 경으로 죄의 크고 작고 길고 짧고 두텁고 얇고 넓고 좁고를 재는 저울이다. 또 하나의 저울은 칭량의 저울이다. 칭량은 중간법으로 그 인간의 죄와 복을 중과 경으로 죄와 복의 무게를 재는 방법이다. 무게는 무슨 무게냐? 1. 남을 위해 흘린 눈물의 무게. 2. 노동을 위해 흘린 땀의 무게. 3.
평생 먹은 음식의 무게. 4. 평생 버린 쓰레기 오물의 무게. 5. 도적질한 모든 것의 무게. 6. 남과 물질을 나누어준 무게. 7. 봉사의 무게. 8. 사랑의 무게. 9. 용서의 무게. 10. 미워한 무게. 이 10가지의 무게를 측량하는 곳이 백궁천국에서 하고 있다. 이제 말세는 심판시대이다. 그러니 지금 안티를 설득해서 되겠는가? 수억 년 동안의 죄와 복을 하늘 백궁에서는 측량과 측량으로 재고 있거늘 어찌 억울한 자를 만들고 못 배우고 가난한 자들을 냉대할 수 있겠으며 모함할 수 있겠는가? 이미 말세 심판이 시작되었으니 하늘궁 천사들은 항상 백궁 갈 준비를 게을리하지 말도록 하라. 2025년 11월 11일.